나와라! 아, Good tanking! <laughs> 뭐야? 오, 찍찍. <laughs> 아, 상층, 상층. 응. 아, 그 무서운 곳. 넉백으로 나 뒤졌던 곳. 두 번씩이나 실수했던 곳. 아, 여기 좀 약간 무서운데. 근데 그래도 상층 가요. 네? 아. <laughs> 무슨 얘긴가 했네. <laughs> 다들 기억하고 있었네? 근데 왜 안 말해줬어? <laughs> 나 저번에도 한 번 그랬는데 이번에도 그랬냐? 호드한테 죽은 거는 기억에 삭제가 돼버려가지고 호드한테 죽은 흔적들은 머리에서 지워야 되거든. 그래서 어쩔 수 없었어. 나는 호드한테 죽은 기억을 남기고 싶지 않아. 오늘은 죽어가 안 나오냐고요? <laughs> 아, 뭔가 내가 모니터링하면서 많이 들어본 멘트인데? 아, 망했어? 죽어랑 망했어는 오늘 몇 번 했냐고? <laughs> 오늘 안 하지 않았나? <laughs> 신기하네. 나도 잘 캐치하지 못하는 것들을 해달라고? 자, 많이 먹어, 탱킹이. 많이 먹고 건강하렴. 어제 현타 온 게 나는 성장하고 그러지만 다들 답답해가지고 어떻게 보나. 나는 많이 해야 되는데 앞으로도 어떻게 해야 하나 생각했지. 쿠션 굿즈 제작 좀 해주세요. 답답할 때마다. <laughs> 음? 이건 좀 곤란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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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쿠션은 예뻐해야지. 쿠션 좀 불쌍하네. 아, 재밌어. 탱킹님 왜 탱하다가 왜 힐러한 거지? 시무룩 된 건가? 어? 자신감 있게 탱킹하라고. 줄기를 먹기 위한 큰 그림? <laughs> 줄기 뺏으러 옴? 이런! <laughs> 여긴 이거겠지? 사람이 많은데? 야, 나 얘 때리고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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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머, 나를 때리고 있나봐. 아, 뭐야, 무서워. 무서워.
이거. 아, 다행이다. 이상하게 했는데 살아서 다행이야. 이번엔 나올 것 같아. 30%야? 아, 그래요? 이제 곧 제드. 제드다. 나와라! 줄기다! 줄기? 줄기. 두 번 주사위? 주사위로 해? 주사위 좀. 주사위. 아! <laughs> 오, yes! 탱킹 보았나? 우리의 차이, 1 차이로 내가 먹은 거 보았나? <laughs> 좋았어, 좋아. 주사위 실력 좋았어. 마음에 들었어. 만족. 내가 바로 가시줄기를 먹었지. <laughs> 네, 또 오길 너무 잘했네요. 아, Good tanking. <laughs> 뭐야? 모욕하는 거 봤어요, 방금? <laughs> 이제 위인봉 아니야. 아, 주사위 완전 웃기네. <laughs> 나 진짜 낙담했는데. <laughs> 기분 좋아. 아, 그런 거 위험해. 좋텐다 이런 거 위험해. 알았죠? 예? 아셨죠? 좋텐다 이런 거 굉장히 위험한 발언입니다. 여기서 수위가 굉장히 높은 발언이에요. 아시겠죠? 아셨죠? <laughs> 맞아. 비꼬는 사람들은 그래야 되는데 이야기하면 또 괜찮을 수 있잖아. 그래서 7. 7 나왔네. 줄기 먹었으니까 됐어. <laughs> 33 키키키키. 7로 웃어도 상관없죠. <laughs> 예.
오, 예, 난 줄기 먹었다. 줄기 먹었다. 줄기 먹었다. 1차 1호 먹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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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기 갖고 있다. 여기 있다. 줄기 여기. 줄기 여기 있네. 너 묵상 먹었다고? 와우. 감사합니다. 와. Oh yeah. 만세! 만세! 그래요? 아, 묵상도 주시고 감사하네. 뭐야? 근데 묵상 별로라고? <laughs> 아, 그럼 미안하잖아. 이런. 어쩔 수 없군. <laughs> 잠깐만. 저거 1953 저거 혹시 어떤 분은 칙칙폭폭으로 하라고 했는데 칙칙폭폭 칙, 아, 이거 아닌 것 같아. 칙칙폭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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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호 칙칙폭폭 칙칙폭폭 칙칙폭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네, 모르겠다. 아, 다시 얘 듣고서 하면 똑같이 할 수 있어. 잠깐만. 기차. 칙칙폭폭 칙칙폭폭. 아, 이상해. 칙칙폭폭. 아씨, 다시. 기차. 칙칙폭폭 칙칙폭폭 칙칙폭폭. 아씨, 뭐 이상해. 나 아니야. 얘가 훨씬 예뻐 목소리. 아, 너너해. 칙칙폭폭 칙칙폭폭 칙칙폭폭. 호호. 달라지냐 후후가? 안 해. 아, 구독 취소 어떻게 하니까. 안 됩니다. 환불 취소 같은 거 없어. <laughs> 너너해. 아니야. 아무 일 없었죠? 해자였어. 자? 애쓴다, 애써. <laughs> 애썼다. <laughs> 애썼다. 줄기 먹니라고. 줄기 못 먹고 돈이라고. 애썼다. <laughs> 애썼어, 탱킹이. 애썼어. <laughs> 잠깐만, 마법사. <laughs> 왜 욕하러 왔냐? 욕하러 왔냐? 욕하러 왔냐? 내가 먼저 선수 치겠어.
한 번에 해결될 수도 있나? 결투다. 그래! 일로와! <laughs> 나 봤어? <laughs> 결투나 조금 하다가 자야겠다. 팔짱 가요, 왜? 거기 엄청 오래 걸리잖아. 오래 걸리는 거 아니야? 팔로우 감사합니다. 오, 구독이 먼저. 선 구독 후 팔로우야? <laughs> 3, 40분? 탱킹님 안 가요, 거기? 거기 안 가시나? 팔짱 안 가시나? 안 가시겠지? 팔짱은 안 감? <laughs> 아, 이거 해주셨는데. 뭐야, 바지 염려한 거. <laughs> 뭐야? 아, 탱킹이가 왔네. 아, 뭐야. 아, 뭐냐, 탱킹. 아, 너무 웃기다, 진짜. 아, 너무 웃겨. 후, 아. <laughs> 연기자 해도 되겠어. 아, 용계론 이탈해버린다. <laughs> 어차피 올주야. <laughs> 착한 척하네, 탱킹이. <laughs> 어? 그런 사람이 아닌데. <laughs> 다소 못하네. 음. 야, 80초 나왔나? 이걸 다 먹어? 비싼 순으로? 여기서 취소한 다음에 하나만 누르면 된다는 거죠? 끝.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안녕. 빠빠이. 안녕, 안녕. 트바, 트바. 안녕. 잘자.